안녕하세요, 두디입니다. 오늘은 사촌 동생 퓨진코지 요 영상 채널을 올리고 있는 또 사촌 동생과 그거 뭐시기냐 그거 할 거예요. 그 할 짓 없어서 영상 올립니다. 자, 저기요.
네?
지구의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노래 3, 2, 1, go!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엄마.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대가리 박고. 그거 해볼까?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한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디. <laughs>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사랑해요 여러분. 굿바이.